안녕하세요. 치유본능의 저자 김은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음양과 오행을 간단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사람은 단순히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몸은 모음, 기운의 모음이 바로 몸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반드시 힘이 필요하고요. 이 힘은 음양의 작용, 육체와 정신의 작용으로 인해서 마음 혹은 기분, 감정, 또 나의 행동, 드러나는 그 모습들이 바로 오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반드시 힘이 필요합니다. 음양의 작용으로 만들어지는 5가지의 힘, 목화, 토, 금, 수로 불리는 이 5가지 힘은 서로 다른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하게 예열을 하고 무언가 계획을 세우고 기획하고 추진을 하는 힘, 그것이 바로 이 목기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나를 표현하고 발산하고 또 확산을 시키는 힘, 열정적이고 뜨겁게 하고 희생하고 사랑하게 하는 힘, 그것이 화기고요. 생각을 다부지게 마음먹고 꾸준히 실천하는 힘, 실행하는 힘, 이것이 토기고, 결과를 얻어내는 힘, 마무리를 하는 힘, 그래서 그 마무리를 위해서 버릴 거 버리고 취할 거 취하면서 나를 통제하고 긴장을 시키는 힘, 바로 그것이 금기고요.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반성하면서 기다리고 인내하는 힘, 그것이 바로 수기죠. 그래서 이 5가지 목화 토금수의 힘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5가지 힘이 들고 나는 그 현장이 바로 나의 몸인데요. 나는 어떤 힘이 더 많이 나오고 또 어떤 힘이 부족한지, 그래서 내가 왜 괴로운지, 그것을 들여다보는 것이, 나의 기운과 힘을 들여다보는 것이 바로 내 문제를 해결하는, 또 우리가 이런 치유 본능을 깨우고 음양오행을 공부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어떤 사람은 계획은 잘하지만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실천력이 부족해서 괴롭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 그냥 이것저것 손대면서 무작정 하기는 하지만 이 계획하는 힘이 또 나오지 않아서 뭔가 결과가 나오지 않고 현실적으로 또 힘들기도 합니다. 시작은 잘하지만 꾸준히 하지 못해서 괴로운 사람도 있고요. 자책만 하고 성찰이나 반성이 되지 않아서 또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또 자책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벌리기는 했지만 무언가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힘이 또 부족해서 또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또 너무 결과에 집착한 나머지 과정을 즐기지도 못하고 쉴 수 있는 여건이 돼도 쉬지도 못하고 잠도 잘 자지 못하고, 그래서 쉬는 힘이 또 부족해서 괴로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이해한다는 것은 결국 나에게서 나오는 기운, 나에게서 나오는 힘의 균형 관계가 어떠한가를 제대로 아는 건데요. 그래서 이 힘의 균형 관계, 이 힘 중에서 이번 시간에 좀 살펴볼 힘은 바로 목기, 부드럽고 따뜻하고 계획하고 희망을 갖고 베풀고 그리고 성장하는 그런 힘입니다. 이 한국 사회가 정말 빠르게 돌아가는데요. 경쟁이 치열하고 능력은 출중하지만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이 정해진 자원을 가지고 경쟁을 하다 보니 그 어느 나라보다 사실은 굉장히 치열하게 살고 있는 것이 또 우리 대한민국이기도 한데요. 지금까지 상담을 하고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왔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정말 나 좀 쉬고 싶은데 쉴 수가 없다. 난 좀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온다. 혹은 쉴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주변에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지만 쉬지 못한다든지, 혹은 끊임없이 비교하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고 경쟁을 하고 너무 결과에 집착한 나머지 자신을 계속 쪼이게 만들고 또 내려놓지 못하고 쉬지 못하는 이런 분들이 생각외로 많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내 몸과 마음은 여러 가지 신호들을 보내고 또 이런 상태를 해소하기 위해서 몸이 스스로 길을 찾고 있는 증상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 부드럽고 따뜻하고 인자하고 온화한 봄과 같은 힘인 목기는 과연 어떤 힘인가? 이 치유 본능에서도 이 목기에 대해서 잘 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조금 읽어드리면, 봄이 되면 나무는 중력을 이기고 위쪽으로 물을 밀어 올린다. 어린 싹은 푸르다. 잿빛 하나가 풀빛으로 바뀐다. 어린 생명들은 다 여리고 보드랍다. 솜털이 나 있다. 만지면 따뜻하다. 물기가 많다. 새싹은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아이들은 며칠 안 본 사이 쑥쑥 커져 있다. 봄은 성장, 상승, 솟구치는 기운으로 가득하다. 아이들의 몸은 두루뭉술하다. 형태가 분명하게 고정되어 틀이 생겨버리면 더 자랄 수가 없다. 몸도 생각도 고정된 틀이 없으니 자라고 또 자란다. 꿈도 많고 계획도 많다. 희망으로 가득 찬 봄의 기운, 목기다. 이 목기가 만들어지는 공장 혹은 발전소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우리 몸, 인체의 뿌리인 장부 중에서는 간과 담, 간과 쓸개입니다. 이 간담에서 바로 목기를 만들고 또 저장을 하고 필요할 때 이 목기를 온몸으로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계획을 세우게 하고 부드럽고 인자하게 만들고 베풀게 만들고 또 피부나 세포나 또 우리 몸의 여러 조직과 기관들을 피가 잘 갈 수 있게 예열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게 만들어서 그런 움직임과 그런 행동 또 그런 모습을 또 만들어줍니다. 간담이 좋으면 봄과 같은 기운이 적당하니 부드럽고 유하다. 솔직하고 꾸밈없다. 지조 있고 용감하며 겁이 없다. 봄에 성장시키는 기운이 담겨 희망적인 말을 잘하고 조건 없이 나눠주기를 좋아한다. 어떤 이미지인지 그려지시죠?
봄의 그 따뜻함, 새싹들이 발아하고 그리고 산에들의 초목이 푸르름을 더해가고 그리고 날씨가 풀리면서 이제 온갖 생명들이 한 해를 이제 시작하는 그런 희망에 가득 차 있는 시기. 그런 모습이 바로 이 목기의 모습이고요. 그러다 보니 비판하고 또 평가하기보다는 이때는 그냥 가능성을 열어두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자기가 원하는 말을 할 수 있고 틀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목기가 잘 나올 때, 간과 쓸개의 힘이 좋을 때는 표현도 시적이고 문학적이고 그리고 또 유머가 가득하고 재미있는 것, 과정을 또 즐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힘이 약해지면 지금 얘기한 이 부드러운 목기가 안 나오고 돌변하는 거죠. 이 부드러움을 잃고 쪼이고 긴장되고 눌리면서 나오는 여러 가지 변화들이 나오게 됩니다. 목기가 좋으면 부드럽고 온화하지만 균형이 깨지면 남에게 가슴 아픈 말을 내뱉고 폭력적이 되는 등 막무가내의 면모를 보이기도 한다. 추진력이 약하고 변덕이 심해지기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 부드러움이 긴장시키는 힘인 금기가 지나치고 이 부드러운 힘인 목기가 약해져서 금극목을 당할 때, 그래서 이 부드러움을 잃었을 때, 그랬을 때는 그 목기의 긍정적이고 밝은 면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쪼이고 눌리면서 답답해져서 한숨을 잘 쉬게 되고요. 가슴이 답답해서 숨이 답답하다는 얘기도 하게 되고, 또 근육이나 조직들이 긴장감이 심해지기 때문에 어딘가 결리거나 땡기는 곳, 쪼이다 보니 메마를 가능성이 크고요. 피부도 이 부드러움을 잃고 건조해지면서 쪼여서 가려워지기도 하고 아토피나 화폐상 습진 같은 피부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힘, 쉬는 힘을 잃어버려서 우리가 쉬어야 할 때, 밤에 잠을 자야 할 때도 이 긴장감이 풀리지 않아서 자고 싶지만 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흔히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숙면을 못 취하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또 잠이 들었지만 쉽게 깨거나 자는 동안 계속 무언가 악몽에 시달린다던가 작은 자극에도 잠을 못 이루고 깬다든지 아니면 쓰러지듯 잤는데 또 새벽에 꼭 깨서 그때부터 잠을 못 이룬다던가 다시 충전을 하고 쉬어야 하는 이 시간이 제대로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쉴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도 시간이 되고 여건이 돼도 쉴 수가 없는 거죠. 혹은 쉬면은 큰일 날 것처럼 계속 뭔가를 해야 되고 일을 놓지를 못하고 혹은 생각을 끊지를 못하는 그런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이 치유 본능에서 몸과 소통하다, 3장의 몸과 소통하다에 보면 이 목기, 부드러움을 잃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가 굉장히 자세히 좀 그려져 있는데요. 그 부분을 제가 좀 읽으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긴장감이 부드러움을 누르는 상태다. 옳고 그름을 너무 따지고 평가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늘 경직되어 있어 심각한 편이고 농담도 잘 못한다. 삶에 대한 집착이 너무 크다. 여유가 없다. 자신의 생각과 틀이 너무 강해서 유연함이 떨어진다. 다른 사람 말을 끝까지 듣지 못하고 중간에 말을 끊고 먼저 반응한다. 잘해야 한다는 강박관념 속에서 결과에 집착하고 다른 사람 평가에 신경 쓰게 된다. 스스로를 올가매고 틀 속에 집어넣으려 한다. 자기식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 빨리 결론을 내려고 한다. 여유가 없고 쉬지 못한다. 화가 잘 치밀고 소리 지르게 되고 폭력적으로 바뀔 수도 있다. 평소에는 긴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직장이나 학교 생활은 잘하고 모범적이지만 정작 가족에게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쌓였던 긴장, 억압되었던 것이 폭발하면서 난폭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 밥상도 엎어버리고 가재도구도 던지는 행동을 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간에 단단히 문제가 생겼다고 추측할 수 있다. 밖으로 내보이지 못한 경우는 늘 분노에 차 있어서 가슴이 답답하고 갑갑할 수 있다. 자, 그 부드러움을 잃은 상태, 긴장감으로 가득 차서 옥죄어져 있는, 가득 쪼여져 있는 상태를 상상해 보신다면 정말 숨쉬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분노에 가득 차서 누군가 미워지고 죽이고 싶고 그리고 소리 지르고 던지고 욕하고 폭력적이 되기도 합니다. 어른들 같은 경우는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참죠. 참다 보니 어디론가 터져야 하기 때문에 만만한 가족에게 폭력적으로 돌변한다거나 아니면 자고 있는 꿈속에서 악몽을 꾸거나 일을 간다든지 혹은 이렇게 마음의 변화가 아니라 몸으로 증상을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피부가 가려워지거나 고관절에 문제가 생기거나 목이 뻣뻣해지고 눈이 안 좋아지고 근육이 말라서 쥐가 나고 아프고 결리는 곳이 많아지는 이런 증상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정말 이런 상태에 놓여 있다면 삶이 사실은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닌 상태, 스트레스가 극심하고 또 자거나 쉴 수 없으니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과부하가 걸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럼 쉬면 되지, 안 그러면 되지, 화 안 내면 되지.
미워하지 않으면 되지 라고 말은 쉽게 할 수 있지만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명상을 하고 또 심리 상담을 하고 기도를 하거나 또 마음을 편안히 가져보려고 하지만 그렇게 약발이 오래 가지가 않는 거죠. 그 이유는 바로 쉴 수 있게 하는 힘, 부드럽게 긴장을 풀어주는 힘인 이 목기가 내 안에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이 힘을 만들어서 이 힘을 채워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 힘을 채워주는 방법, 힘을 만드는 방법이 바로 섭생법이죠. 그래서 이 부드러운 힘인 목기를 채워주는 섭생법, 영양을 하고 운동을 하고 또 그 부분을 풀어주고 만져서 또 눌러서 풀어주고 그리고 이 쉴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생활 습관을 바꿔주는 거. 그래서 섭생을 통해서 그 힘을 만들어주면 내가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노력하지 않아도 그 힘이 채워지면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건강한 목기, 간과 쓸개의 힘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좋은 본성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보통 한숨을 쉬면 아이들 같은 경우 아이가 무슨 한숨을 쉬냐. 그리고 집에서 누가 한숨 쉬고 있으면 아, 한숨 좀 그만 쉬어. 혼나기도 하고요. 듣기 싫다는 얘기를 듣기도 하는데 쪼여서 이 긴장감을 해소하고 싶어서 한숨을 쉽니다. 더 적극적으로 한숨을 쉬는 거죠. 자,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오는 이 극도의 긴장감, 긴장시키는 힘이 부드러운 힘을 눌러서 쪼여있는 이 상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긴장감을 풀어주는 부드러운 힘을 만들어주는 간담의 힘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힘을 만들어주는 것이 섭생법인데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그 힘을 만들어주는 연료, 음식을 통해서, 영양을 통해서 그 힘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사람은 약이 아니라 음식을 먹고 살죠. 그래서 가장 강력하고 직접적으로 힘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영양인데요. 그러면 이 부드럽고 따뜻한 긴장감을 풀어주고 쉬게 해주는 힘을 만들어주는 음식은 어떤 것일까? 어떤 성분을 따지기 이전에 우리가 무언가 음식을 먹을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것은 바로 맛입니다. 맛은 이미 힘과 에너지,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요. 고유한 맛은 그 고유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긴장감을 풀어주는 맛, 긴장감을 풀어주는 음식은 바로 쉬게 해주는 신맛, 그리고 이게 쪼여있는 이 부분에 기름을 쳐주는 고소한 맛입니다. 신맛과 고소한 맛의 음식을 먹어라가 아니라 신맛과 고소한 맛 나는 것이 당긴다. 나도 모르게 당긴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새콤달콤한 것들, 그런 음식, 과일, 그런 반찬, 간식, 이런 것이 당기는 거고요. 그리고 고소한 맛 나는 거. 남들은 느끼하다고 할지 모르지만 버터 혹은 까르보나라, 그리고 기름기가 가득한 여러 가지 고소한 맛 나는 빵을 기름에 바게트 같은 혹은 식빵 같은 것을 이렇게 오일에 찍어 먹는다든지 이런 것이 맛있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밥과 김치 위주인 어떤 한식의 식단보다는 국수, 면, 스파게티, 그리고 빵과 같은 밀가루 음식이 맛있게 느껴집니다. 먹었을 때 기분도 좋고 속도 편하고, 이 신맛과 고소한 맛, 긴장을 풀어주는 목기에 해당되는 음식들 중에 다양한 음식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근본이 되는 것, 밥도 되면서 약도 되는 것이 바로 곡식인데요. 곡식이 갖고 있는 에너지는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주식은 곡식으로 먹을 만큼 균형이 잡혀 있는 거의 완벽한 먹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곡식 중에서 이 목기를 많이 담고 있는 곡식은 팥, 보리, 밀, 귀리 같은 곡식입니다. 그러니까 쌀로 되어 있는 밥보다는 면이 더 당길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면 밀가루가 나쁘다 해서 그 밀가루 음식을 먹고 있는 자기를 자책할 것이 아니라, 내가 그래서 이런 긴장감을 풀고 부드러워지고 싶어서 이것이 당겼구나 하고 스스로 알아주시고 이해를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왕이면 우리밀, 통밀, 더 좋은 그 밀 안에서도 더 좋은 먹거리를 찾아서 드시면 보다 효과가 있을 거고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현미보다는 밀. 그래서 톡이나 금기를 갖고 있어서 쪼여서 긴장감을 주는 음식이나 먹거리보다는 그걸 풀어주는 쪽의 음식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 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몸이 원하는 대로, 내 몸은 항상 나를 살리기 위해서 살리는 방향으로 작동하게 돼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항상. 그래서 내가 무언가 당긴다는 것은 내 몸이 그것을 원한다는 것, 그 신호라고 알아봐 주시는 거죠. 내 입맛이 원하는 것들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맛과 고소한 맛 나는 여러 가지 먹거리들이 있고요. 치유 본능의 음식 분류표를 보시면 곡식, 육류, 채소, 또 여러 가지 항목별로 음식의 종류가 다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해주시면 좋겠고, 곡식 중에서 이 목기를 많이 담고 있는 곡식이 바로 밀, 보리, 팥, 귀리 같은 곡식들입니다. 그래서 밥을 하실 때 그 곡식들을 좀 더 넣어서 식사를 하셔도 좋겠고, 빵이나 국수, 면 종류를 밥 대신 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렇게 음식으로 에너지를 얻었다면 운동을 통해서, 움직임을 통해서 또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 목기가 부족한 분들은 어딘가 결리고 저리고 당기고 근육이 좀 부드러움을 잃고 달라붙어 있거나 오그라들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근력 운동이라든지 긴장시키는 운동보다는 스트레칭 위주의 부드러움을 만드는 운동을 해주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 풀어줘야 할 부분, 그리고 내가 풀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목기에 해당되는 간과 담, 간경락과 담경락이 지나가는 이 측면에 해당되는 부위인데요. 대표적으로 목, 그리고 옆구리, 고관절, 발, 이런 부분들이 바로 특히 더 신경 써서 좀 관심을 갖고 풀어줘야 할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목을 계속 움직이고 있고 목을 풀고 싶고요. 그리고 옆구리가 결리니까 나도 모르게 옆구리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관절이 뻑뻑해서 그 부분 운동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발이 피곤하고 또 발이 잘 저리기 때문에 발도 잘 만져주시거나 발 마사지를 해주거나 족탕을 해주는 것 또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간담이 약한 분들, 목기가 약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세도 좀 쪼여 있거나 오그라들어 있기 때문에 숨이 깊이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자세를 펴고 천천히 걸으면서 심호흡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쉬는 것이 습관이 되지 않고 항상 긴장돼 있다 보니 걸음도 급해지고 성격도 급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 호흡하면서 천천히 걷는 것. 걸으실 때 빨리 걷기보다는 입을 다물고 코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걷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 중에서는 무언가를 할 때 항상 쉬는 시간을 꼭 집어넣어 주세요. 계획표 안에 쉬는 시간을 꼭 넣어서 무언가 일이나 공부를 하고 나서 5분이나 10분 정도의 쉬는 시간을 갖고 먼저 영양을 해주시고 틈틈이 긴장돼 있는 부분들을 풀어주면서 쉬는 힘을 보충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 안에 그 긴장감으로 넘쳐서 쪼여 있고 옥죄어 있고 분노에 가득 차 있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상태, 그리고 누가 강요하지 않았지만 스트레스로 끊임없이 자신을 괴롭혔던 그 상태에서 벗어나서 아이처럼 봄처럼 따뜻하고 부드럽고 온화한 힘, 그런 본래의 모습을 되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애쓰지 않아도 그 힘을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음양의 작용으로 만들어지는 힘 중에서 목기, 간과 쓸개에서 만들어지는 부드럽고 따뜻한 힘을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가 음양오행을 공부하고 또 내 몸을 살피는 이유는 결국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고요. 이 공부가 실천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중에 아, 내가 이런 상태인데 내가 그렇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내용은 치유 본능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치유 본능의 김은숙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